안녕하십니까? 홍정식 목사입니다. 저희들이 4월 20일부터 영성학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참 이것을 준비하면서 그동안 수많은 보화처럼 감춰졌던 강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이번 영성학교가 저희들에게도 이렇게 놀라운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이번에 공부하실 우리 학생들에게도 대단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전문성이 길러지고 또 영성이 길러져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. 이번 제일 먼저 강의를 우리들이 방송을 하려고 하는 것은 제인 해몬입니다. 이 제인 해몬은 빌 해몬의 며느리로서 제가 알고 있는 여자 선지자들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선지자입니다. 그리고 그는 또 가르치기를 탁월하게 합니다. 그래서 그의 가르침과 그리고 예언을 듣고 있으면 아, 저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시는 선지자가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오셔서 꿈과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 이 꿈과 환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꿈이 이제 열려질 것이고, 그리고 또 꿈을 해석하게 될 것이고, 꿈을 해석하게 되면은 이 땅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요셉이 꿈을 꿨기 때문에, 그리고 꿈을 해석했기 때문에 에집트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세상을 다스렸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그리고 꿈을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 이번 이 영성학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엄청난 기름 부심과 놀라운 축복들이 부어질 것입니다. 기대하십시오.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